여러분 반갑습니다. 나이스coding의 준이아빠입니다. 오늘은 크롬 브라우저에서 프록시 설정하는 방법과 프록시 프로그램 버프스위트 설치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피씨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버프스위트 설치하는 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프로그램 다운로드를 하기 위해서 크롬 브라우저에서 버프스위트 다운로드를 검색하면 다운로드 페이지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윈도우즈 육십사 비트에 맞는 커뮤니티 에디션 무료 버전을 다운로드합니다. 파일 용량은 백오십구 메가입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으면 설치를 해줍니다. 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처음 실행하면 Accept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Next, Start Burp를 클릭합니다. 네, 여기에서 세 번째 탭에 프록시가 있습니다. 프록시에 가서 옵션에 기본값으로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 팔공팔공 포트에 프록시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request에 intercept가 설정이 되어 있고요. 필요에 맞게 response 쪽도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아래 부분도 체크를 해줍니다. 기본값으로 intercept가 on으로 되어 있는데 우선은 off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크롬에서 프록시 설정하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점점점을 누르시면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설정 누르시면 고급의 시스템, 그리고 시스템의 컴퓨터 프록시 설정 열, 열기, 그리고 하단에 랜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누르시면 프록시 서버 쪽에 설정이 없는데 체크하시고 주소는 일이칠 점 점 영 점 일, 포트 번호는 팔공팔공, 확인, 확인을 누릅니다. 이 상태에서 프록시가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류가 떴죠? 에이치티티피에스 인증서 때문에 오류가 뜬 것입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통신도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인증서 설치를 해줘야 합니다. 주소창에 에이치티티피 burp라고 입력을 하면 오른쪽에 씨에이 Certificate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계속해서 다운을 받습니다. 다시 크롬의 설정을 누르시고 개인정보 및 보안, 그리고 더 보기를 눌러서 인증서 관리를 들어갑니다. 탭에는 신뢰할 수 있는 루트 인증기관 누르시고 가져오기, 다음 다운로드 받은 인증서를 찾습니다. 모든 파일로 해주시고 수정한 날짜로 조회하면 좀 전에 받은 인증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 마침. 그러면 여기에서 설치하시겠습니까? 라고 묻는데 예, 클릭합니다. 가져오기로 완료했습니다. 닫기. 네, 잘 열리는 거 확인했죠? 그러면 버프스위트에서 intercept를 on으로 하게 되면 request와 response 통신에 대해서 데이터를 보거나 또는 변조를 할 수가 있습니다. Intercept가 되어 있으면은 통신이 될 때 통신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변경 없이 통신하려면 forward를 계속 눌러주고요. 소스 코드 보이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특별히 intercept를 할 필요가 없으면은 intercept is off로 변경을 합니다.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평상시처럼 사이트 웹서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떠한 사이트의 인증을 건너뛰거나 데이터를 변경해서 사이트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도구 버튼을 누르고 인터넷 옵션에 연결, 랜 설정, 이쪽에 가시면 프록시 서버 설정하는 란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